걔도 다이달로스예요?
그쵸?
음, 음.
예, 그러니까
네, 다이달로스 아들 이카루스.
네네.
이카루스.
예. 이제 그 크레타 섬에 있었던, 네, 미노아 문명의 크레타 섬에 있었던 뭔가 이야기인데요.
음, 음, 음.
미노아 왕한테, 크레타 섬의 왕한테
네, 네,
포세이돈이 이 하얀 말을 하나를 줘요.
네.
이 지역에 유럽에 있는 모든, 그러니까 유럽과 뭐 중동에 있는 신들은 그 동물을 기르게 한 다음에 제물로 바쳐라, 뭐 번제로 바쳐라 이렇게 되는데, 태워가지고 연기를 하늘로 올리면 바치는 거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예. 음, 음, 음. 네. 번제로. 예. 네.
물론 그 문화 자체가 좀 이해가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네, 그렇게 되는 게.
예. 연기가 일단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잘 길러다 나한테 바쳐라 그랬는데 이 왕이 말을, 그러니까 소를, 죄송합니다.
음, 음.
소를 기르다가 이 소가 너무 멋있게 잘 큰 거가 아까워서, 네, 소예요.
얘가 소예요? 저는 말이라 그래서 막 소 같았는데 생긴 건 말 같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참 못 그린다, 그렇죠?
예, 근데 소를 데리고 가서 죽여야 되는 건데 그거를 중간에 빼돌리고요.
예, 예, 예. 네.
늙은 염소로 대체를 해서 포세이돈한테는 네, 바쳤습니다 하고는 아닌 척했는데, 포세이돈이 이제 확 너무 화가 난 거죠.
예. 어디 감히 신을 속여 먹어. <laughs> 예,
그래서 복수를 하겠다, 그러니까 벌을 내리겠다 한 건데, 벌을 포세이돈이 왕한테 내린 게 아니라, 이게 되게 치사한 방법인데, 예, 그러니까 부인이 그 소를 좋아하게, 예, 박사님들 지금 제가 아까 말이라 그래서 계속 헷갈리시는데, 소를 좋아하도록 소한테 욕정을 느껴서 못 견디게 만들어서 여기에 있었던 다이달로스를 데리고 와서는 내가 소하고 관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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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인이 말을 좋아하게 하는 그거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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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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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이 소를 좋아하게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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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지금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요, 소 로봇입니다.
음. 지금 그 장면이에요? 아, 안 좋은 거네.
소 로봇이라고 만들어 온 거예요, 다이달로스. 그래서 그 여왕한테, 왕비한테 여기 들어가 있으면 소하고 할 수 있다, 뭐 이 얘기를 해줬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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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바람에 왕비가 소하고 관계를 하고 나서는 머리가 소이고 몸은 사람인 괴물을 낳았다.
지금 여기 나온 거예요?
예, 예, 그 왼쪽에 있는.
음,
그래서 저게 이제 그 미노타우로스예요.
네, 미노타우로스. 예.
그래서 왕이 이거를 알고 왕비건 소건 다 죽일 수 있었는데 포세이돈이 아주 못을 박죠.
음, 워낙 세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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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가 만약에 죽이거나 하면은 너 나한테 죽을 줄 알아라. 그런 바람에 꼼짝없이 길러야 되게 됐는데, 얘는 그 사람을 잡아먹어야 되는 처지였어서 이거를 바깥으로 내놓기도 그러니 다이달로스한테 한 번 더 부탁을 하건대 밑에다가 소가 절대로 이 괴물이 나올 수 없는 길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제물로 사람을 바치는 것으로서 대체를 하죠.
예. 음, 음, 음. 빠져나갈 수 없는, 미로를, 네,
그게 빠져나올 수 없는 길, 라비란트, 아니면 미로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음, 미로, 미로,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가두어지게 됩니다.
음.
저희들이 나중에 영웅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영웅 이야기를 할 때, 예, 구해주고 이 미노타우로스를 죽이고 영웅이 와서 이 공주를 구하고 하는 전형적인 스토리가 이제 나오는데, 네, 아리아드네.
영웅이 와서 이제 구해 나가는, 예, 예, 예. 공주가 아버지를 배반해서, 예, 네,
근데 그거는 테세우스 편에서 얘기를 자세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지금 저희들은 이제 다이달로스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네,
근데 그 다이달로스가 미로를 만들어서 가두기는 했지만 자기들이 목숨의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이달로스가 도망갈 거를 찾게 되는데 그 다이달로스의 도망을 위해서 그 아빠하고 아들이었던 이카로스가 나오거든요.
사실은 이카루스가 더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다이달러스보다는.
다이달로스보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카로스가 유명하게 된 게 다이달로스가 갇혀 있으면서 언젠가 우리를 죽일 텐데 하고는 불안감에 이 크레타 섬을 빠져나가서 그리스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날개를 만들긴 했는데 날개를 붙일 다른 게 없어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밀랍으로 붙이게 됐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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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밀랍, 예. 다빈치 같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그렇죠?
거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시대마다 다빈치가 있어요.
그래서 날개를 만들어서 붙여가지고 레잉턴의 그림에서 올라가면서 아이한테, 자기 아들한테 경고를 해줬던 게 네가 너무 높이 올라가면은 이게 녹아가지고 떨어질 수 있으니 절대로 고도를 항상 지켜가지고 내 옆에 딱 붙어 있어라 하고 얘기를 했는데 아시다시피 아들인 이카루스는 한번 하늘로 올라가니까 너무 신나가지고 높이 높이 올라가다가 밀랍이 녹아가지고 땅에 얘가 바다에 떨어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예. 아, 저 이 그림 좋아해요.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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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말 안 듣죠? 네, 네.
그래서 그 바다에 떨어져서 죽은 이카루스를 가지고 슬퍼하는 이야기가 허버트 제임스 드라퍼라는 영국 화가한테 테이트 브리튼에 그러니까 이게 전시가 돼 있는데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이 제일 유명하죠? <laughs> 근데 이 사람 그림은 이거 하나만 유명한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서 이 작가를 제가 뒤져봤는데 이 작가는 얘 하나밖에 안 유명해.
네. 예. 이 그림도 금사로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너무 예쁘게 이제 돼 있는데,
<laughs> 예, 예. 음, 네, 네.
실제로 무슨 이카루스의 죽음을 슬퍼한다 이런 거보다는요, 사람들한테 아까 프로메테우스가 그렇듯이 극적이고 동시에 인간의 한계에 대한 극복이나 도전 이런 거하고 연관이 돼서요.
굉장히, 굉장히 극적이죠. 드라마틱한. 음, 음.
나중에 이카루스는 마티스 그림에도 나오게 되잖아요.
예.
심장을 가지고 거꾸로 떨어지고 있는, 네네, 재즈 그 시리즈에 나오는데, 이런 것처럼 이카루스도 어떤 인간을 약간 신의 등급에 반열에 같이 그냥 올라가긴 뭐하지만 이 그리스 신화는 그 특징이 인간도 위대한 일에 도전을 하면 신화에 기록돼서 남는다.
마티스 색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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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그래서 초반에는 인간이 어리석고 자기 주제를 모르고 넘어간 바람에 이렇게 죽음을 당했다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그리스 신화가 점점 더 자리를 잡아가면서는 그리스 신화 자체가 인간한테 있는 가능성이나 안 그러면은 사실 신들이 무한한 목숨을 가지고 있다는 것뿐이지 더 아름답게 살고 있는 것은 인간이다 하는 그 사람들의 개념이 많이 포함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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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리스 신화가 영어로 더 많이 쓰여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영어권의 작가들이 더 많이 그려요.
예.
예, <laughs> 보면 그 프랑스나 이런 저기보다 제가 아는 이 그리스 보면 다 영어권 작가들이더라고요.
예. 예.
예, 보면 그래서 내가 왜 이게 왜 그렇지? 근데 보니까 혹시 그 영어로 된 책이 그리스 이게 번역서가 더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나? 뭐 그런 느낌 아니네요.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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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느낌이 그리고 이제 다시 아까 그 미노타우로스 얘기로 돌아가게 되면은 미노타우로스가 속했던 문명이 미노아 문명이었어요.
네. 예. 민호, 예,
근데 그 미노아 문명 때 아까 박사님 말씀대로 아직은 저쪽 밑에 있었던 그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왔던 영향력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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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궁에 뭐 어디에 이제 이런데.
예,
그런데 그 속에서 미노타우로스는 그 문명의 연결고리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 예, 네,
반인 반수의 존재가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사람을 위협했었으니까요. 그런데 끝내 인간인 영웅이 그 존재를 극복을 하고 죽여버리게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근데 그 부분에서 우리가 신화에 대한 해석을 할 때 항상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루브르 앞에 있는 조각인데요.
음, 네,
이 조각을 굉장히 뭐 유럽에 있는 문화권의 사람들이 좋아하고 자주 만드는 이유가 근육이나 이런 걸 멋있게 표현할 수도 있어서지만 사실은 그 속에 그리스 신화는 다른 지역에 그들이 영향을 받았던 원초 신화와 달리 인간의 지위가 굉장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해석할 수 있는 요소가 많고 반인반수건 안 그러면 완전히 어떤 초월적인 존재로 나타났던 신의 캐릭터들보다는 인간을 더 우월하고 아름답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신화나 미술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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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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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미노아 문명의 이제 끝이고요.
음, 음.
초반에 어떤 신화가 미노아 문명에 딱 국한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이 신화 속에 나왔던 다이달로스와 이카루스 그리고 짧은 테세우스 이야기 속에서 문화가 그리스 쪽으로 쭉 올라오면서 약간 그리스식의 변형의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그리스 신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단계까지 들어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 잠깐 질문이 옆으로 새는데 아까 번제물 얘기하면서 그 성경에서는 사람을 번제물 가끔씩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네.
뭐 아들 데리고 가서 이렇게 하고 하는데 제우스는 소나 이런 동물을 했지 제물을 영어로 sacrifice라고 하고 그 sacrifice가 번제물도 되고 희생이란 뜻도 되고 그렇잖아요.
그쵸. 예. 네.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그 번제물이 신화에서는 사람을 요구하지는 않죠.
그리스 신화에서는요.
그리스 신화에서는 사람을 요구한 번제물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제 생각에. 선생님 기억나세요 혹시?
있어요.
있어요?
예.
사람 뭐가 있죠?
트로이 전쟁 뭐 그때도 아가멤논 뭐 그때도 제일 처음에 아가멤논이 그 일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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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리아드에 그 얘기가 나오는데 예,
그 아가멤논이 저기잖아요. 그 총연합 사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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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기가 전쟁에 나갔다가 아니, 전쟁에 가기 전에 뭐 누군가를 제물로 바쳐야 된다면은 내가 아무나 제물로 바칠 수 있다 뭐 그랬는데
예. 그거는 신화, 걔가 신은 아니잖아. 아가멤논은.
근데 신한테 바쳐지는 게 사람인 것도 있기는 하다는 거죠.
그거는 인간이 저지른 거고, 그러니까 신이 요구는 하진 않았잖아. 아, 그 아가멤논 지 딸을 바람, 그거는 미신이지.
예, 그쵸, 그쵸. 예, 예, 바친 것, 예, 예,
예, 미신 바람이 불어 딸을 갖다 바쳐야 된다고 해서 하는 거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 번제물,
네네, 예, 예, 예. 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
신이 요구한 거는 그게 없어.
예, 그건 저희들이 한번 조금 더 알아보기로 하죠.
하기는 성경도 하느님이 요구한 건 아니다. 사람이 갖다 바쳤지. 그러고 보면.
네, 예.
아, 그러네. <laughs> 네, 네, 음,
하여튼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들이 첫 번째 세팅이 됐다고 할 수 있어요. 이제 뭐냐면 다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것은 그리스 사람들의 세계관이 신들과 함께 어떻게 시작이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했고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인간을 비롯한 존재들이 만들어질 때 인간을 어떻게 대표했던 인간의 존재의 특징을 보여주는 프로메테우스나 아니면 판도라 같은 존재들에 의해서 인간의 개성이 생겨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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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리고 나서 역사적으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나 이집트 지역에 발달되어 있던 문명을 그리스가 받아들일 때 자기들의 조금 독특한 환경 덕분에 그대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인간화하고 좀 더 단순화시키는 과정들이 있었고, 그러면서 반인반수 같은 존재들이 흔하게 나타났던 요 외부 문화권에 비해서 그리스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서는 인간을, 그쵸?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민화 때 잠시 반인반수 보이다가, 아, 그렇죠.
인간을 더 위대한 존재처럼 막 의미 있는 존재처럼 그렇게 보여주는 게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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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민화 문명이 끝나고 저희들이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일리아드 때는 이제 미케네 문명이거든요.
음. 네, 예.
그때는 본격적으로 신들과
그럼 선생님 오늘 다 건너뛰고 다음에 그냥 일리아드 가실 거예요?
아니요.
제우스 바람편 한 편 하고 가죠.
이제부터 제우스 바람편을 하고 <laughs> 가야죠.
<laughs> 제우스 바람편 한번 하고 일리아드 가죠.
예. 예, 제우스의 바람편으로 이제 얘기를 할 텐데, 예.
한번 하고 헤라클레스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점들이 일리아드에서 실제로 인간이 역사에 개입이 돼서 뭔가 진도를 나가기 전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유명한 신들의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다음 시간에 작품들과 함께 여러분들하고 살펴보는 걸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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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여태껏 그리스 로마 뭐 이런저런 책이나 뭐 강연도 요즘에 꽤 있었거든요.
네. 네네.
인문학 그 한 우리나라가 한 5년 전부터 그 연대 교수님 한 명하고 서울대 김원 교수님하고 그 일리아드 오디세이랑 해가지고 두 분이 되게 유명하게 해서 약간 boom up을 시켜가지고 저도 약간 그거 따라가면서 책도 보고 많이 듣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 그 학자들의 강의도 재미있었지만 오늘 선생님 강의는 그 그림하고 연결되면서 또 그 선생님만의 해석이 항상 우리 안 선생님 강의는 안 선생님만의 어떤 안 선생님이 갖고 있는 통찰력으로 해석을 해주시니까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예. 음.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뭐 이제까지는 그런 말씀을 아직은 안 드렸는데요.
예,
아마도 저희들이 이제 동영상이 릴리즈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중간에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저쪽에서 뭐라고 이건 해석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연관된 작품이나 더 자료 같은 게 있는지 하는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 그런 거는 댓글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발견하는 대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네, 네,
그 선생님 뿐만 아니라 많은 교수분들 강의 이런 강사분들이나 이런 강의를 많이 하는데 선생님 강의의 특징이 저는 제가 좋아하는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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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물론 다른 분들도 그렇지만 선생님은 굉장히 고민을 하시면서 뭔가를 무슨 뭔가 화두를 던지려고 하는 아니면 그게 대한 자기 자신만의 정의된 색 그걸 하려고 그러니까 그 다른 학자들이 얘기해 놓은 것만 전달을 하려고 안 하고 그 선생님이 정리해서 생각을 전달하려고 그러니까 뭔가 어필을 하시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예, 음, 음, 네,
근데 그게 굉장히 재밌는데 우리 들어주시는 분도 그 선생님이 그러니까 모든 지식이라는 거는 선생님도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받아들여서 하지만 내가 내뱉는 게 있는데 선생님이 무슨 말씀을 전달하려고 하나에 초점을 맞춰서 보면 미술사 강의든 이런 그리스 신화든 또 우리가 앞으로 세계사의 중요한 포인트 유럽사 이런 것도 다룰 건데 그 전달하고자 하는 우리 안현배 선생님이 뭘 전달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가 그걸 생각하고 하면 강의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궁금증이라든가
예.
네.
그 의문이라든가 보고 싶은 그림이 있으면
예. 예.
네, 댓글로 예,
댓글로 다
예.
남겨주시면
남겨주시면 우리가
예.
저희들이 적극 반영해서 다음 시간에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도록
해서 네.
예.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도 하고 그 시간에 또 부연 설명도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예. 예, 다음 시간에 설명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신화나 이런 데 대해서 글을 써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저 밴드에서 이렇게 써놓은 거 있고 하니까 그 밴드는 제가 우리 밴드니까 제가 글을 마음대로 갖다 올릴 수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설명을 할 수도 있고 그에 해당하는 많은 그림이나 이런 거를 댓글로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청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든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이제 그리스 신화의 첫 번째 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약간 머릿말 같은 느낌이긴 했는데 아마 본격적으로 이 그리스 신화를 재밌게 만드는 주인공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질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예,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톡톡 인문학의 시간이었습니다.
톡톡 인문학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제우스 바람으로 갈까요?
네, 제우스 바람편으로, 예, 제우스와 여자친구들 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우스 바람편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예, 한두 명이 아니라 한 10명은 넘죠. <laughs> 중요한 것만 해도.
예, 작품들이 이제 재밌는 게 남아있는 경우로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우스 바람은 왜 해야 하냐면 유명한 명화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림 때문이라도, 제우스 때문이 아니라 그림 때문이라도 꼭 해야 됩니다.
네, 어쩔 수 없이. 예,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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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